10월 13일 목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성령님의 인도 안에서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8장 26절로 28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아멘. 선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생명의 선물을 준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 복음이 온 천하 땅끝까지 전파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이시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임하신 이유도 궁극적으로는 선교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사도행전 1장 8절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성령님이 임하셔서 예수님의 사람들에게 권능을 주시는 목적이 증인이 되도록, 그래서 복음을 전도하도록 하시는데 그 목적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선교, 전도, 이거는 성령님이 주도하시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한 가지 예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일곱 집사님 중에 한 분인 빌립 집사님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성령님은 전도하는 사람에게도 역사하시고 전도를 받는 사람에게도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성령님께서 빌립 집사님을 사마리아로 보내서 전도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사마리아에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마리아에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는 그를 오늘 본문에서 보면 성령님께서는 광야길로 보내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렇게 되어 있죠. 26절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이렇게 그를 보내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가 그 광야길에 갔을 때 저 멀리 에디오피아에서 온 내시를 만나게 되거든요. 여러분, 그 광야길에서 두 사람이 만날 확률이라고 하는 건 거의 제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길에서 그 넓디 넓은 광야에서 두 사람을 딱 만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만나도록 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죠.
정말 오래전에 계획하신 대로 빌립 집사님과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도록 하셨어요. 그리고 빌립 집사님에게 말씀을 전할 기회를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 성령께서 하시는 거죠. 뿐만 아니라 복음의 전도를 받는 에디오피아 내시에게도 이게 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가 그 길로 하필이면 그 시간에 내려가게 하신 분 성령이시고, 또 성경 많은 것 중에서 이사야서를 읽게 하신 분, 그리고 그 중에서도 메시아에 관한 대목을 읽게 하신 분, 빌립 집사님을 만났을 때 거부감을 느끼지 아니하고 기꺼이 그를 자신의 수레로 올라오도록 청해서 말씀을 가르침 받고 싶도록 그의 마음에 역사하신 분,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내가 세례를 받고 싶다 이렇게 말하도록 하신 분이 성령이세요. 사도행전 8장 36절에 보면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세례를 받고 싶다. 이래서 빌립 집사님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세례를 베푼 것입니다. 전도하는 사람 속에서도 역사하셔서 전도하게 하시고, 전도를 받는 사람 속에서도 역사하셔서 전도자를 만나 말씀을 듣도록 하시는 거죠. 여러분, 모든 전도, 모든 선교의 주체는 성령님이세요. 그래서 비록 우리가 연약하다고 할지라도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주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은 반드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택한 백성이 구원받게 하셔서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성령님을 의지해서 꾸준히 복음에 나서고 전도에 나서는 선교하는 성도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연약하고 열심도 부족하고 용기도 없고 능력도 없지만 모든 선교는 주께서 하시니 주여 저희들을 사로잡으사 사용하시고 복음이 효과적으로 능력 있게 전달되게 하시고 구원받는 사람이 많아지도록 저희를 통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